김천시는 지난해 김천사랑상품권 판매액이 지난 12월 30일 기준 1,120억 원을 돌파했다고 밝혔습니다. 종이형 상품권이 244억 원, 김천사랑카드가 876억 원이며 사용률도 97%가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는 2019년 30억 원, 2020년 600억 원 판매 실적을 합한 것보다 500억 원이 증가한 금액입니다. 김천시는 조례 개정을 통해 금년도 4월 8일부터 개인별 카드 구매 한도를 월 70만 원에서 100만 원까지 상향했고, 김천사랑상품권 가맹점 모집 및 사용을 적극 홍보한 결과 기존 판매 목표인 500억 원보다 600억 원 이상의 판매를 이뤄냈습니다. 또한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과 인구 증가시책 지원금 총 110억 원 규모를 김천사랑카드로 지급해 실제 운영 규모는 1,230억 원을 넘어섰습니다. 특히 김천사랑카드는 충전과 결제가 편리해 45,500매 이상이 등록되어 사용 중입니다. 카드형의 경우 올해 업종별 사용 현황을 분석하면 음식점 24%, 소매점 17%, 주유소 12%, 취미 문화 스포츠 10%, 병원 약국 9%, 정육점 농수축산물점 5%, 기타 2%로 지역경제 기반인 소상공인들에게 실질적인 혜택을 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와 같은 결과는 김천사랑 상품권이 지역경제의 버팀목 역할을 하고 있으며 코로나19로 인한 경기 침체를 극복할 수 있는 희망이 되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. 아울러 코로나19 장기화로 어려운 시기에 김천사랑 상품권의 확대 운영을 통해 지역자금의 역외 유출 방지와 소비 촉진을 통한 소상공인 매출 증대와 경기 부양책 마련 등 재정적인 선순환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김충섭 김천시장은 2022년에도 침체된 경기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하여 김천사랑상품권 1,200억 원 규모로 확대 운영 등 다양한 사업을 적극적으로 지원해 지역경기 활성화로 살기 좋은 김천시 조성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의지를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였습니다.